Can I help you at all?
No thanks, I'll just...
내가 좋아하는 영화의 노팅힐. 왜 너무 다른데?
그러니까 외경은 원래 여기서 찍고 그리고 그 안쪽에 서점은 또 다른 데서 찍어.
아니, 서점에 들어가서 난 찍고 싶었어. 그게 그대로 있고, 그러니까 문은 무슨 경매에 팔렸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안에 가서 막 휴그랜트처럼 하고 싶었는데.
들어가서 저쪽 가고.
아, 진짜요? 안쪽은 비슷한 것 같은데? 여기서 제가 지금 이렇게 봐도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이거 이렇게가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그죠? 여긴 똑같다. 저기서 그 줄리아 로버츠가 들어와서 휴그랜트한테 다시 만나달라고 하지만 휴그랜트는 거절을 하죠.
Hi.
Hello.
알겠어, 알겠어. 똑같아. 줄리아 로버츠가 들어오기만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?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뭔가에 이렇게 구애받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, 솔직히. 한 명이서 가서 둘이서 와? 줄리아 로버츠가 들어오기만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? <laughs> It's the exactly same in the movie, right?
It's not exactly. It's not exactly the same.
It's not?
No, no, no.
안쪽은 비슷한 것 같은데? 이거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 똑같아. 줄리아 로버츠가 들어오기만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?
Never mind. <laughs>
제가 여행 다니면서 가장 실망할 때가 그런 때요. 노팅힐 서점 같은 곳을 볼 때. 난 그 영화를 되게 되게 좋아하는데, 그리고 이번에 vacation 간다 그래서 일부러 몇 번이나 또 봤는데.
아니래요. 자꾸 나의 환상을 깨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. <laughs> 아니래. 나 그냥 물어보지 말걸. 몰라, 이제 나 영화 촬영장 안 갈 거야. <laughs> 내 모든 환상이 깨졌어.
아, 되게 실망 많이 했어.
그래도 어쨌거나 실제 감독이 감명, 아니 뭐야, inspire 받았다고 하니까 어쨌거나 그거에 감명, 그거 뭐야, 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중점을. It changed? But the door is same, right? 온갖 거 다 no라고 하면 나한테 어쩌라는 거야.